칠 년 환란의 극심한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순교하지요. 성령이 이미 거두어진 상태에서 모진 고문들을 이겨내고 순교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에 대한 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결국 그 모든 것을 이겨낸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십사 절에서는 적그리스도 세력의 핍박에 맞서 최후까지 이겨내는 사람들이 과연 어떤 사람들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저희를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고 진실한 자들은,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했죠. 주님과 함께 있는 자들이 이긴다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있는 자들이란 곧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고 진실한 자들이라 말씀하고 있지요. 이들 각각의 의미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설명했습니다. 먼저 부르심을 입은 사람이란 간단히 말해서 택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때 택함 받았다는 말의 의미를 잘 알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말씀하지요. 이 말씀대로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청하십니다. 그러나 막상 그 청함에 순종하여 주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지요. 이렇게 청함에 순종하여 주 안으로 들어온 사람을 가리켜 택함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택함을 받았다고 하니까 무조건 구원받도록 선택을 받았다는 뜻이 아니지요. 스스로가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주 안으로 들어온 경우를 가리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예정이 아니며 어디까지나 본인의 자유의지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다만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미리 예지하고 계시기 때문에 누가 순종하여 택함을 입을지도 아십니다. 또 누가 더 온전히 순종하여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 받을지도 아시지요. 그래서 바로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십니다. 이것을 예지 예정이라 합니다.
예정론과 예지예정론의 가장 큰 차이점은 한마디로 자유의지라 할 수가 있지요. 예정론을 따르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정해 놓으셨기에 구원 역시 정해진 것이라 말합니다. 그러니 한번 구원받았다고 정해지면 그것이 끝까지 유효하다는 말이죠. 반면에 예지 예정론을 따르는 사람들은 자신의 의지에 따라 결과가 얼마든지 변할 수 있음을 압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이 어떻게 선택하고 어떤 결과로 나와질지를 다 아십니다. 그렇다 하여 이 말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도록 다 정해버리셨다는 뜻이 아니지요. 결과는 사람의 자유의지에 따라 얼마든지 변할 수 있는데 다만 하나님께서는 그 결과까지도 아시고 모든 것을 계획하며 이루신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예정론을 따르는 사람과 예지 예정론을 따르는 사람과는 신앙생활이 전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구원이 정해져 있다고 한다면 누가 더 열심을 내려고 하겠습니까? 심지어는 죄를 지어도 회개만 하면 되지 하는 마음에 다시금 세상을 취해나갈 수가 있고요. 만약 구원이 정말로 정해져 있다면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했겠습니까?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그 순간까지는 결코 마음을 놓거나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칠 년 환란 때도 그나마 이삭 줍기 구원을 받는 사람들은 이처럼 끝까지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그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부르심을 입은 사람, 즉 택함을 받은 자로서 승리하여 구원에 이를 수가 있는 것이지요. 다음으로 빼내심을 얻은 사람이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특별히 쓰임받기 위해 선택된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예를 들어 나라에서 국가대표팀을 구성한다고 하면 각 팀에서 뛰어난 사람들을 빼내어 만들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도 하나님께서는 필요한 사람들을 특별히 택하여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칠 년 환란 중에도 이와 같이 빼내심을 얻은 사람들이 있다 했지요. 성령이 거두어진 이 땅에서 마지막까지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함으로 장차 큰 영광을 얻게 되는 사람들입니다. 십사만 사천 명의 전도자들이 바로 이런 경우라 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이삭 줍기 구원만을 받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영광의 자리에 이를 수 있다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실한 사람이란 말 그대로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거짓이 없으며 악이나 불의가 전혀 없는 사람입니다. 중심이 좋고 마음밭이 좋기 때문에 신속히 영으로 온영으로 이루어 생명 다해 주님을 위해 충성한 사람들이지요.
이런 사람들은 일단 한번 참을 알게 되면 그 어떤 어려움이나 고난이 온다 해도 결코 배신이나 타협을 하지 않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바로 이러한 사람들을 찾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정녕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로서 아버지 하나님 편에서도 백 퍼센트 믿고 일을 맡길 수 있는 사람이지요. 이런 사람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의 분량 그 이상을 해냅니다. 그러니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 얼마나 든든하시겠습니까? 여러분도 이처럼 주님과 함께하는 자로서 부르심을 입고 더 나아가 빼내심을 얻으며 마침내 진실한 자라고 꼭 인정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